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6탄이 2028 시즌이 벌써 가을로 접어들고 있어요 지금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최근 10경기 성적 10승 무패라고 저기 보이죠 현재 12연승 중이고 지금 8월 말인데 매직 넘버가 10밖에 안 남았어요 자 오늘 첫 번째 시리즈는 시카고 컵스랑 원정 3연전 리글리필드 이렇게 보여주니까 예쁘네 자 세인트루이스 현재 12연승 중이고 자 오늘 1번 타자로 출장합니다 쫙. 아, 아첫 타석 초보 안타 자 아, 그럼 이제 시즌 50호 도로를 향해서 아니 이 친구 투구폼이 왜 이렇게 느려? 와우 아니 얘좀 투구폼이 느린 것 같아서 3루까지 그냥 쭉 가보려고요 느려 느려 투구폼 느려 나이스 자, 무사3루 1루타 하나 치고 무사3루 만들어 놓는 유타니 자, 이제, 데빈럭스. 마음대로 해봐. 오. 야, 여기서 3루플라이를 치면 어떡하냐. 자, 1, 사 3루에서 코리식업 쳤고, 오, 적시타. 나이스. 가뿐하게 선취점 뽑고 시작을 합니다. 자, 2회에 두 번째 타석이 돌아왔습니다. 무사1루고요 4대1 스포. 야! 아, 아, 너무 펐어. 자, 7대1 됐고, 아니, 1회 첫 타석, 2회 두 번째 타석, 3회 또세 번째 타석이 돌아오네요. 흠! 쳤지 아우, 안 넘어가. 자, 2루까지만. 3회 이미 멀티 히트 완성. 자, 2, 사 2루에서 데빈 럭스. 쳤어. 오! 잡히나? 하나? 나이스! 3회에 9대1 스코어를 만들어버리는 세인트루이스 아니 근데 이런 팀이 어떻게 30개 팀 중에 전력 순위가 18등 밖에 안 되는 걸까요? 4회에 네 번째 타석 미사말루 아니야! 아 아니야! 아 이걸 왜쳐 초반부터 점수 많이 내면서 너무 쉽게 첫 경기 이깁니다. 세인트루이스 13연승. 자 컵스 상대 2차전. 자 오늘은 1 4 1루에서 첫 번째 타서 쭉. 야 밀려 밀려 맞았는데 약간 안타네. 자1 4 1 2루찬스구요 프라밀레게스. 쳤어오 나이스. 아 아니 아니, 아니. 돌아와 돌아 돌아. 오 어, 지금 홈까지 안뛰네자 이렇게 1사 말루. 자 1사 말루에서 라이언 맥맨 오! 아 경사리 아 경사는 안 됐다 나이스 자 오늘도 선취점 자 1대1 동점됐고 3회초 무사 1루쫙 갈랐다 갈랐어 야1루 주자 돌 돌아 돈이 어 돈다 아이뭐 이씨 아 누구야 코리시거야 그, 최선을 다한 거겠지, 지금? 2022년 코리시거였으면 살았을 텐데. 이게 2028년 코리시거라. 야, 아깝게 득점을 못했고, 142로. 자, 프라밀레이스 뭐야? 어, 아, 뛰어. 야, 이거 홈에는 못 온다, 못 온다. 자, 1413로 해서 라이언 맥맨 쳤어. 와 나이스. 자, 끝내, 다시 앞서가는 점수 뽑아냅니다. 2대1 어, 아이, 뭐야. 5회 초에 상대 2로 컵스가 다시 없죠. 쭈아! 아, 안 뻗어? 안 뻗어. 4대 2두점 차에 7회 초 이사 주자 없는 상황. 조금 약간 힘 빠지는 상황이긴 한데. 아이고, 아이고. 아, 연승 끝나겠는데, 여기서? 아이, 졌어. 자 2차전 패배하면서 1승 1패 됐고 13연승에서 끝납니다. 세인트루이스의 연승. 시카고컵스 원정 3연전에 오늘 마지막 경기 양팀 1승씩 나눠 갖고 있고요. 오늘은 1사 3루에서 시작을 합니다. 쫙! 와, 와이 와.. 씨.. 야 유격수 개멋있다. 너 누구냐? 이야.. 씨.. 손부까지 완벽하네? 아, 올란도 아르시아야. 어우, 야. 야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어우, 잡았어. 나이스. 아 루탕의 넓은 수비 범위. 어우, 얼마나 달려간 거야? 자, 3회 초 2사 주저 없는 상황. 쭈! 야, 이거 안 타지? 아, 아이 쿱스 수비수를 왜 이래? 아니, 왜 그러냐. 5타석 연속으로. 야, 이게 또 2대2 동점이 됐고요 쫙! 이것도? 아, 아, 투수를 이렇게 맞춰야 하나 안타를 치나? 어, 미안해요. 프라밀레이에스야. 적시타 한번 가자. 오, 나이스! 야, 홈에서. 나이스! 3대2 다시 앞서갑니다 오늘 퍼밀레이에스가좀 치네 와, 컵스 끈질긴데요? 4대3으로 역전을 시켰어요, 또아 잡아, 이거를 이거 오늘 4안타 경기인데? 지금 친 것만 보면 아, 참 와, 컵스가 이겼어 연승이 깨진 것도 모자라서 2연패를 당하면서 컵스 원정 3연전에서 루징 시리즈 자 요번부터는 워싱턴 워싱턴 원정이구요 북칸이 선발투수인데 오늘 20승 도전하는 날입니다 현재 19승 1패 기록중이구요 자 1회 말 시작합니다 자 루킹 3진 자 1번 2번 모두 3진 나이스 자 1회 3타자 모두 3진으로 자 2회 말 아이고 4연속 3진 경기 시작하고 아이고 또 삼진? 어우 너 왜그래? 야 잡지 말아봐 나 삼진 잡게 맞네. 자 2회 삼자범퇴 자 어쨌든 투수 6판이 무사 1삼루에서 첫번째 타서 아 너무 짧아? 아 어어 어, 뭐야 삐니? 어희생플라이는 성공 아이고 포수공 못잡고 아니 얘들 왜 이렇게 수비들 잘하지 오늘? <laughs> 아이고좀 전에 호수비 했던 친구네요 카를로스 링콘 와... 호수비하고 잔타치고 얘만 잘 잡으면 다음이 수수타석이니까잘 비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뾰로롱 그렇지 원아웃 아 나이스 3구 3지 어? 자... 선두타드한테 2루타 내줬지만 무실점. 어우, 2루타. 어이구 3대형. 나이스. 아이고또삼진 아이고, 고맙다. 슉! 아, 나이스. 나이스 스플리터. 자, 10개째 삼진 어, 뭐야? 뭐야? 지금 뭐한 거지? 아, 포수. 포스. 포수가 그것도 못 잡았네? 나이스. 삼진 나이스. 쪼! 나이스! 자 이제 몸 쪽에다가 직구 100마일을 빡! 나이스! 지금 이제 아웃 카운트 잡아야 되는 게 7개 남았는데 8, 3진 개수는 14개 그러니까 남은 아웃 카운트를 다 3진으로 잡으면 21개가 되는 거니? 자 이렇게 7회 3자 범퇴로 끝냈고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안 타요 자 대타 나오나 대타? 데타? 어우 대타로 젠더부가치가 나와요 지금. 아우 씨. 야 빨리해라 수비 일루드가못 들어오게 들어오겠네 아. 어 남승. 아 우리 수비진들이 큰 그림 그렸어요 지금. 야 이거 홈에서 잡아냈어. 육탄이 시즌 다섯 번째 완봉 도전. 오의 말까지 올라왔고요. 자, 유탄이 개인 한 경기 최다 탈삼진 기록이 17개라고 하는데 지금 16개니까 하나만 더 잡으면 타이 기록이고. 아, 또 여기서 안 타르스니. 자 실투가 될뻔 했는데 중견수 플라이. 아. 아, 아니지. 어? 아이씨. <laughs> 와 꼬리로 대구해. 뭐 하필이면 또 홈런 순위 경쟁 중인 도미닉 스미스한테 맞아가지고 3대 2가 됐고요. 아 여기 또 교체되고. 에이, 자 막아주세요. 아직까지 그래도 승리 요건을 갖추고 있으니까 올려주지 말고 어 그래 막았다. 6 탄이 그래도 어쨌든 아, 20승 달성. 83진 기록은 뭐. 아깝게 놓쳤구요 육탄이 오늘 8과 3분의 1이닝 피안다 5개 8삼진 16개 사사관1 2실점 승리투수 시즌 20승 자요 이제 9월 2일 경기 육탄이를 뺄텐데 한번 봅시다 쇽 아유 졌어 6탄이 빠진 2차전에서 5대4로 패한 것 같고요 워싱턴 상대 3연전에서 지금 1승 1패 기록하고 있고요 오늘 마지막 3차전 뭐야 어 1대1 동점 됐고 6탄이 두 번째 차서2 4 1 2로 득점권 찬스입니다 쫙 쭉쭉쭉쭉 스리런 자, 다시 앞서가는 스리런포 31호 아유 오늘 드디어 처음 오늘 영상은 지금 첫 충전이죠? 아 잘했다 자오 스포는 6대1까지 벌어졌고요 자, 나이스 퍼펙트 1루타 너무 아쉬운 퍼펙트 1루타 자 이번에는 6회초 2사 주저 없는 상황 아이고 자볼넷 골라 나갑니다 도루사인 났고요 7대1에서 도루를 시키냐 우리 감독님은 미안하게 야 나도 뛰기 싫었어 감독이 뛰려서 뛴 거야 자 2사 1루에서 자 어쨌든 승리 자 워싱턴 3연전에서 2승 1패 의 위닝 시리즈 아 이제 매직 넘버 5남았네5자 오늘부터 지구 2위 미로키랑 3연전인데. 매직 넘버가 5가 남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수입을 하면 굉장히 일찌감치 지구일이 확정을 지을 수 있습니다. 자, 1회말에 1 4 1루. 어제 시즌 100타점 넘어갔고요. 아, 볼넷. 6탄이보다 홈런이 한개더 많은 프라밀레이스삼진 자, 2 4 1 2로 라이언 맥맨. 6탄이보다 홈런이 한개 적은 <laughs> 라이언 맥맨. 어 지금 나름 클린업투요가 31홈런, 32홈런, 30홈런. 하지만 모두 범타 무득점 자 1대0 스코어 그대로고 갈라스 어? 아 어, 오늘 왜 그래? 3대1이고요 스코어 에이 오 3대3 동점 나이스 동점 만들었는데 7회 초에 1사말루아 이거 뭐야 홈 제발! 아우, 씨! 야, 송구 정확했는데. 자, 이렇게 4대3이 됐고, 이제 2, 3알로 바로 다음 타서. 야, 야, 이거, 잡아야 된다. 판이야 아우, 씨! 야, 이렇게 무너지네, 7회. 3대3 동점이었던 경기가 7대3. 우와! 세인트루이스 7대7 아 역시 자 9회말이고요 9회말 선두타자인데 최소 출루 그래야 끝내기 주자가 될수 있을 거고 큰거한 방이면 그대로 끝내기 홈런이고 쨔아자 이건 무조건 최소 연장이고 잘하면 끝내기인데 끝내기 오 나이스 와 미쳤어 8대7 승리 6탄이 플라이아웃 되자마자 바로 다음 타석에서 프라밀 레이에스가 솔로 홈런, 끝내기 홈런 잘.. 잘했다 잘했어 지난 경기 극적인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매직 넘버 3이 됐고요 자 오늘 2차전 와.. 또뭐 홈런이야 자 1회부터 2대0 자 1회 말 1-4-1로 스코어는 2대0 쫙 아.. 퍼펙트인데 또 1루타 <laughs> 자 1루자 3루까지 뛰고요 나이스 자 1사 1삼루 만들어놨습니다 어제 끝내기 혼돈의 주인공 프라밀레 이에스 쳤어 아 세상에 세상에 라이언 맥맨 삼진 아니야 아직 초반이야 몰라 스포 계속 2대0이고요 4회만 쪼 갔어 아이고 주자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좋은 선구한 뒤에는 좋은 타구. 자 아, 이제 시즌 32호. 자한 점차 따라붙는 세인트루이스고요. 아이고, 아 이게 솔로 홈런 이게 너무 아쉽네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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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결국 세인트루이스 오늘도 동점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번엔 이테말 선호타자구요 우야! 어, 지금... 어, 너무 세게 눌렀어. <laughs> 자, 4만 4경기 도루하자 가자! 살수 있어! 나이소! 자, 무사 1루프라밀레이스 쳤어! 갔나보다. 우와... 어제 끝내기 홈런에 이어서 오늘 역전 트럭. 아 나이스다 아이 나이스야 야프라밀레이스는 무조건 육탄이보다 홈런이 한개 많아야 되나봐요 육탄이가 한개 치면 꼭 하나 쳐가지고 하나씩 달아나더라고자 이제 7회 말 무사 1루 자 오늘 3타도 삼안타입니다 쭈아! 니 나이스! 호우! 33호까지 30, 자 오늘 두 개째 홈런 야이 경기 6대2 자 이러면 프라밀 레이스 또 치나? 야 8대3까지 벌어졌고요 와 오늘 4타수 4안타에 홈런 두개 1루타 두개 아이고 수박다 아 됐어 됐어 5타수 5안타는 좀 너무 인간미가 없지 자구회초 미사 주자없이첫고 하자. 자 이렇게 2차전까지 승리 세인트루이스 중부지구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1위 확정까지 매직넘버 이제 1 남았습니다. 미로키 3연전 오늘 마지막 경기 매직넘버 1을 남겨놓고 있는 상태인데 자, 오늘 선발투수 6탄이고요. 6탄이 지금 20승 1패 평균자책점 1.84자 1회 초 시작합니다. 자, 지금 약간 실투성이었는데. 우익스플라이 나이스 자 유격수 나이스 1회 3자범퇴 깔끔하다 자, 2회 초아 그래브먼한테 항상강하네나갔대 원아웃 자병살이가 발이 아무리 빨라도 병살이야 오케이 나이스 3구 3진 나이스 오 안타 안타 볼렛 점수 내야지 그렇지 3대0 오 나이스 자 득점전 3점 오케이 어우 고맙다 그렇지 자 초구감사 오회초 3자번퇴 자렇회 초구요 아 완전히 걸렸네자 인정 이루타오삼진 나이스 아 지금 안타 맞는게 계속 좋다네 자 결국에 1실점 3대1 됐구요 부자는 다시 2루까지 나이스 투아웃 유격수 땅포 아 그나마 1실점으로 막아서 다행이구요 나이스 자, 연속 3진. 오늘 3진 10개째. 안 나갔습니까? 나갔습니다. 오, 됐다. 자, 8닝 1실점 유탄이. 유탄이 여기서 대타로 바뀝니다. 자, 유탄이 시즌 21승. 야, 지금 아직 9월 6일인가? 5일인가? 그 정도 됐는데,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1위 확정을 짓습니다. 오늘 6탄이 8이닝 동안 6피 1타, 8 3진 11개, 무사사구 1실점, 승리투수. 나이스. 순위표 카디널스 팀 이름 옆에 Y자가 떴죠? 디비전 1위 확정이라는 얘기고요. 내셔널 리그에 카디널스가 있다면, 지금 아메리칸 리그에는 화이트삭스가 있습니다. 8 0 7승 거두고 있고요 문제는 이 팀이 지금 팀 전력 1위라는 거자 오늘 영상 마지막 시리즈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1위 세인트루이스 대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 1위 시카고 화이트삭스 자 크리스패덱 나름 지금 부상 복귀해가지고 3승 거뒀고요 평균자책점 3.09어 세인트루이스가 한 점을 먼저 뽑았고요 3회말 선두타자 자 스트레이트볼레 자 벌칙은 도루 어우 투포 투포 빠르다 아우 살았다! 나이스! 아이고... 선두타자 6탄이가 볼렉볼라 나갔지만 후속타자 3명 모두 범타 자요번에는 5회말 선두타자 쫙. 자 이렇게 해서 3대1이 되나요? 그렇지! 시즌 34호 즈질기계 파밀리에스 홈런 숫자를 따라가는 오늘 영상 그래도 홈런은 4개 나네요 지금 자 크리스패덱 시즌 4승 축하합니다 자, 팀 전력 랭킹 1위 화이트삭스와 1차전 승리 가져갑니다 자 화이트삭스 상대 2차전 자, 오늘 1사 1루에서 첫번째 타서 우와 아 이걸 좀잘 맞춰가지고 잔타나 돼야 되는데 가자 나이스 쳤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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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안타야 아형까지못 들어오고 자 1대0 야 오늘 프라밀레이에스가 적시타 치는 장면을 좀 다른 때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라이언 맥맨 그래 그래 어유 잘했다 어유 잘했다 2대0 자 3회말 선두 타자 아볼래 쳤어 와 프라밀레이에스야 야이3 선루 가지마 도망을, 도망을, 아, 못 간다. 아, 2대2 동점에서 5회 말에 1사 주자 없는 상황. 으야! 나이스! 아, 이루는 아니고. 자, 아, 오늘 멀티 히트. 조금 늦었나 싶은데, 살았다. 실대됐어 아, 안 뻗어. 자, 아, 무득점. 오, 세인트루이스, 다시 3대2 앞서가구요. 이게 뭐야? 7회 말에 무사 1, 2루 찬스. 이야! 또 안타! 할라! 다 자, 1루 주자가 들어오느냐, 마느냐. 들어올 것 같은데, 유창이 3루까지. 3루까지! 나이스! 사출이 3루타. 자, 5대2. 자, 무사 3루니까, 점수 더낼수 있죠. 어어! 어. 아, 이거 홈에서. 홈에서, 오, 어, 살았다. 오, 다행이야. 오, 다행이야. 최강 전력인 파이, 화이트삭스를 맞이해서 1, 2차전 모두 승리를 가져가고요. 6탄이 오늘 3타수 4안타에 2타점 2득점. <목소리> 자, 오늘 영상 마지막 경기고요. 자, 내셔널 중부 1위 세인트루이스가 지금 아메리칸 리그 중부 1위 시카고 화이트삭스를 수입하기 일보 직전. 자, 오늘은 2사 주자 없는 상황. <목소리> 우와! 탔다! <갔다. 목소리> 자, 35호. 자, 1회부터 선취점 내고 시작합니다, 오늘. 자, 지금 완전 한가운데 실토안 해줬구요. 슬라이더였나? 자. 빠밤. 아, 6회 말인데 4대2로 역전을 당했습니다. 쫙! 아, 단타네. 자, 어쨌든 무사 1, 2로 만들어놨고. 쳤어. 아. 어림없다. 라이언 맥맨. 자, 과연, 홀레. 자, 일사말로. 자, 이제 기회는 아쿠냐 주니어한테. 제발. 쳤어. 아우. 고불아웃이야. 아, 8의 말. 일사일로. 아니야. 아, 아닌데. 자, 일루에서는 살았고 큰거한 방이면 공점이죠 아, 일루 땅코 아, 경기 끝 3차전은 화이트삭스가 가져갑니다 어우, 에런 저지 오랜만이네 화이트삭스랑 3연전은 2승 1패 그래도 위닝 시리즈 가져가고요 총 12경기 치렀는데 그래도 8승 4패 역시 좋은 성적 자, 그러면서 현재 138경기 치른 상태 97승 41패고요 일찌감치 지구 1위 확정지었고 어, 어워즈 쪽한번 봅시다. 투수 6탄이로 내셔널리그 지금 MVP 1순위고요 사이영 1순위. 배팅 타이틀 1순위고. 펭카론도 1순위. 어, 상, 받을 수 있는 상은 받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골드 글러브. 실버 슬러거까지. 그 다음에 올해 이거를 한 번도 안 봤는데. 플레이어 오브 더 몬스. 8월 이달에 투수 6탄이 뽑혔고. 7월 이달에 투수 6탄이. 6월 이달에 투수 6탄이. 하하. <laughs> 아, 5월은 못했네. 5월은 못했네. 아, 자, 그리고 6탄이 개인 기록 보시면 오늘 두 경기 등판해서 두 경기 모두 승리 투수. 지금 앞으로 등판할 날이 한5 경기에서 6 경기 남았을 텐데 지금 벌써 21승입니다. 본인 기록이 최다승 기록이 22승인데 바라면 22승 초과해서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평균자책점 계속 1점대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타자 쪽에서는 오늘 좀잘 쳤습니다. 타율도. 6리를 끌어올렸어요. 3월3분 2리에서 3월3분 8리까지 끌어올렸고 오늘 홈런 5방 나오면서 35홈런에 108타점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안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고 댓글 좋아요 언제나 감사드리고요. 한두번 정도 더 진행하면 정규 시즌 끝날 것 같은데 틈나는 대로 편집해서 빨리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